사도신경 하심을 함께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3장입니다. 453장 찬양입니다. 예수 달기 원하네 크고 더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러있도다. 평화의 왕이 그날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주님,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붙들며 날마다 강건하고 성숙해져 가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가르침을 쫓거나 위선적인 경건에 빠지지 않도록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는 날카롭게 분별하고 은혜는 순전하게 채워 진실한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의 탄생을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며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성탄의 새벽에 주님을 더 간절히 찾고 찾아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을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전쟁을 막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참으로 그 전쟁들이 속히 끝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도 또 전 세계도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주님이 모든 어려운 상황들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또 대한민국의 정치적으로 혼란한 이 상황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실현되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실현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할 때에 가져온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날마다 성령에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되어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많은 분들을 치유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내일 저희들 수요 기도를 모입니다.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주님의 제단에 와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2장입니다. 16절에서 23절까지 우리 교독합니다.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골로새서 2장 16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머리는 그리스도이시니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누구든지 이해하려는 온몸이 몸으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된 것만 같고 마음과 하나님의 사는 것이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바꾸지도 말고 바꾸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지혜 있는
아멘. 오늘의 말씀은 바울은 장래일의 그림자를 의지하지 말고 실체이신 그리스도를 붙잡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온몸은 머리이신 그리스도로부터 공급받고 연합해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초등학문에 대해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기 때문에 한때 쓰이고 없어지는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더는 따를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이죠. 시작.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바울은 성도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옛 율법과 의문에서 벗어난 자유롭게 되었으므로 이제는 그러한 옛 율법과 의문에 얽매이는 생활을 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비판하다라고 하는 말은 심판하다, 명하다라는 의미로 본질은 결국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효력을 완전히 제거하셨으므로 성도들은 율법의 준수 여부에 판단받거나 그의 근거에서 행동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이죠. 시작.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본절은 앞절에서 언급한 거짓 교사들의 금욕주의와 유대인의 절기를 지키지 않아도 되는 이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한 것들은 실체를 암시하는 것인데 이것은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상징하는 그림자에 불과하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8절이죠. 시작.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배우고 너희를 종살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대로 헛되이 과장하느니라.
골로새 성도들에게 천사 숭배자들의 특징을 밝힘으로 그들을 경계할 것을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천사 숭배자들의 특징은 그것은 바로 자신들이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체의 마음을 쫓아 헛되이 과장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본 것을 의지하여라고 하는 말씀은 예비적인 교훈을 받은 신비 종교의 교도가 신비 종교의 의식에 참여하여 환상을 보는 것과 관련되어 사용되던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골로새 교회가 거짓 교사들, 특히 천사 숭배자들은 자신이 경험한 신비한 체험을 근거로 자신을 자랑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현혹하여 자신들을 추종하도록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보여주듯이 거짓 신앙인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거짓 신앙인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헛것이며 무가치한 것으로 여겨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눈에 보이는 은사, 눈에 보이는 현세의 복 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또 그들은 자기들이 체험한 조그마한 신비한 일을 뭐 대단한 것이라도 되는 것인 양 떠들어대고 심지어 과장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이 숭고하고 성숙될수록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인 것들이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이 아직 어리거나 신앙이 바르지 못한 거짓 신앙일수록 눈에 보이는 외적인 것에 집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만족을 누리고 그것을 자랑하게 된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영적인 일에 관심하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19절이죠. 시작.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다리와 힘줄로 공통을 이루고 연합하여 하나님의 일하게 하심을 자랑하느니라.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라고 한 말은 천사 숭배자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는 이것은 그들의 그릇됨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기서 머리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즉 천사 숭배자들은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고 도리어 육체의 마음을 쫓아 그 본 것을 의지하고 그것을 과장하며 성도들을 비진리로 이끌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교회를 바르게 성장하지 못하도록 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심하게 말하면 그들은 교회를 머리 없는 몸처럼 생명을 상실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가 교회답고 생명력을 유지하려면 절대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들은 그리스도만을 머리로 삼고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온 성도가 하나로 연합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교회는 생명이 넘치는 정상적인 교회가 될 것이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20절이죠. 시작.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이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일을 어찌하여 세상의 사람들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본절은 바울이 율법을 쫓는 일의 부당함을 강하게 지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을 쫓는 것, 율법을 따르는 것이 왜 부당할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의 초등학문인 율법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를 율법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것으로 표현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21절이죠. 시작.
거룩 붙잡지 말고 더럽혀지도 말고 거짓이 아니라 것이라.
본절은 의문이 요구하는 것에 대한 설명인 것이죠. 거짓 교사들은 세상적인 접촉과의 분리를 요구하며 외적인 금지 명령을 통해서 거룩해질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런 외적인 금욕을 통해서 내적인 변화를 초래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그리스도와 더불어 연합할 때에만이 변화되며 성숙해 갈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22절이죠. 시작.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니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라.
본절은 앞서 언급된 음식물에 대한 금지 명령과 관련된 것으로 먹고 마시는 것이 모두 썩어지는 것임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의문이 요구하는 것들은 일시적이며 부패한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그리스도를 제한하거나 속박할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라고 하는 말은 이스라엘의 백성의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떠나 사람의 계명에 빠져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골로새 교인들을 현혹하는 각종 금욕주의적 금지 명령들도 역시 그 기원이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고 사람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근본은 사람에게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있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3절이죠. 시작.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순교와 독선과 몸을 괴롭게 하는 등 지혜 있는 용모와 같다. 모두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등 조의 있게 하는 것들이다.
이런 것들이라고 하는 말은 의문에 쓰여진 거짓 교사들이 요구하는 금지 조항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본절은 거짓 교사들이 요구하는 금욕 생활이 겉으로 보기에는 훌륭해 보이고 지혜 있는 행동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인간의 마음의 죄성을 제어하는 데에 아무런 유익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의 어떤 금욕적인 노력으로도 스스로는 우리의 육체의 욕망을 제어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금욕적 행위 또 다른 율법주의가 되어 남을 판단하게 하고 자신을 교만하게 하는 일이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격적인 삶을 살아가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먼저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눈에 보이는 것에만 초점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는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영적인 하나님만을 따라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요. 특히 대한민국의 어려운 현실, 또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이 혼란한 상황을 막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들을 총선에 세워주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분별하여 아버지 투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전쟁을 속히 하나님 종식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모든 것들을 풀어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풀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기도합니다. 파주온누리교회 부흥을 놓고 우리의 입술 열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환우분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특별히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영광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주님 기뻐하시고 아버지 예배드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으로
이 시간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내가 보이는 것에만 초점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우리가 즐거운 말씀을 배우고 있사오니 하나님 그 말씀으로 인하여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더 성장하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내가 눈에 보이는 것만 집착하는 삶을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복을 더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동시에 하나님이여, 우리 하나님 이단을 풀리시기 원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풀리시기 원하며 참으로 하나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영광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주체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 경배하며 그런 예배가 되는 저희들 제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아버지 구원주 또한 아버지 주인으로 삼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복을 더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준비하시는 저희들이 경배하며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아버지 하나님 귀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아버지 탄생을 기념하는 그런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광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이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주온누리교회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이 제단이 그러한 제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라며 하나님의 몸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경배와 찬양이 참으로 넘치는 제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 경배하는 찬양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 경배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대한민국이 참으로 혼란합니다. 정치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경제적으로 윤리와 문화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복을 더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말씀으로 저희들이 새롭게 되기를 원하며 말씀의 힘으로도 우리가 날마다 우리 세상에 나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그 모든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선포하며 전하는 저희들의 심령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거룩한 영광이 임할 수 있도록 저의 삶을 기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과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가져온 이렇게 놀라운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를 믿사오니 이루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내 형제들을 주님께서 늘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의지하게 하시고 참으로 부흥이 날 줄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우리 입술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가운데 아버지 눈 뜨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자녀를 공격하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긴장한 상태에 하나님 믿음으로 헌신하게 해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영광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를 주님을 이끌어 세워주시어서 참으로 영적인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원하며 이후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종을 이끌어 주시어서 새롭게 모든 걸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영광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복을 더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은혜와 은총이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교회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성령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느 분들을 치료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새롭게 해주시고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교회가 하나님의 온 아버지 영광을 아버지 드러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영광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우리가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을 더 갈망하게 하시고 인간적인 욕심과 인간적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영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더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임하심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역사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여 기쁘고 즐거운 성탄의 놀라운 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기도 원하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